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1월 6일 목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기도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드리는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이 사사요 선지자로 있던 때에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매번 패하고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철저하게 순종하기보다는 꾀를 내어 언약궤를 부적처럼 여기고 전쟁터로 들고 나갔다가 블레셋에게 그 언약궤마저 빼앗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에 내린 저주와 독한 종기로 인해서 벧세메스에서 언약궤를 돌려받은 후에도 경솔하게 언약궤를 들여다보았다가 주민 70명이 죽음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에게 모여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른바 미스바 성회가 열린 것입니다. 이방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라. 그리하면 블레셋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시리라. 사무엘의 설교를 듣고 이스라엘이 돌이켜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들은 금식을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 모여서 뭔가를 꾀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은 군대를 보내서 쳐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무엘은 어린 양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면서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갑자기 천둥 같은 소리가 나면서 블레셋은 혼비백산하였고 이스라엘은 미스바에서 벳갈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격퇴하였습니다. 혼쭐이 난 블레셋은 그 이후로는 이스라엘을 감히 넘보지 못했고 사무엘 시대에 하나님은 블레셋으로부터 평안하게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주변의 아모리 족속도 화친을 청해 왔습니다.
사무엘은 싸움이 끝난 후에 돌 하나를 가져다가 세우고 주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라고 말하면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돌을 에벤에셀, 즉 도움의 돌이라고 불렀습니다. 성경에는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또 후손들에게는 교훈을 주려는 기념비가 몇 차례 등장합니다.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다가 돌을 베고 잠을 잡니다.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사닥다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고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에 계시구나 깨달으면서 돌을 세우고 그곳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마른 땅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 가운데 바닥에 있던 12개의 돌을 취해서 12부족이 길갈에 영원한 기념비를 세우고 하나님께서 그 물을 갈라 마른 땅을 건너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후대에 후손들에게 교육하기 위한 길갈에 세운 12돌이 그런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언제나 어려움 가운데 회개하고 돌이키고 또 모여서 기도하면 반드시 그 간구를 응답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 기념비를 세우면서 우리가 고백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또 가장 귀한 우리의 기념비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 것 같지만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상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기억하고 세워감으로 삶 가운데 늘 에벤에셀의 도움의 돌을 세워가는 것, 주님 앞에서 겸손히 우리를 회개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에게는 간증이 되고 후대에게는 귀한 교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회개하고 간구하오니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안에 승리를 기억하며 십자가를 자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